하나, 둘, 셋. 플레이!
여러분 큰 박수 한번 쳐주시면 안 될까요? 네.
저기요, 매장 내에서 일회용 컵 사용하시면 안 돼요. 그렇게 무분별하게 일회용 컵을 사용하면
야, 저거 뭐야?
고래인 것 같은데? 에? 쓰레기 아니야?
이 고래 우리가 버린 쓰레기를 먹고 죽었나 봐.
봐요, 이렇게 된다고요.
그러게요. 누군가 해결해야 하는 문제가 아닌 우리 모두가 해결해야 할 문제네요.
플라스틱 오염 문제는 전 세계가 주목하는 공식적 문제점이 돼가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 영국 그리고 EU에서까지 플라스틱 오염 금지하는 정책을 추진하고 있어요.
우리가 플라스틱을 쓰고 버리면 그 플라스틱은 어떻게 되고 우리 지역은 이를 해결하기 위해 무엇을 하고 있죠?
우리 뉴스 영상을 통해 알아볼까요?
안녕하십니까. 플레이 뉴스 남윤아 아나운서입니다. 어제 쓰레기로 위장과 창자가 막혀 죽어있는 한고래 사체가 스페인 해변에서 발견되면서 플라스틱 오염 문제에 대해 전 세계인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고 합니다. 한편 플라스틱, 즉 합성 고분자는 저렴한 가격에 비해 그 내구성이 뛰어나다는 장점을 가졌으나 분해하는데 500년에서 1000년 정도의 긴 시간이 걸린다라는 치명적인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적으로 플라스틱 재활용률은 14%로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 나머지 폐기물 중 해양으로 버려지는 쓰레기는 잘게 부셔져 미세 플라스틱이 되고 결국 우리 식탁에 올라와 우리 인류에게까지 위협을 끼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 지역의 재활용품 재활용률은 어느 수준이고 지자체에서는 어떤 노력을 하고 있을까요?
네, 의정부시 재활용품의 선별 작업은 환경자원센터에서 이뤄지고 있는데요. 2016년 재활용률은 51%로 절반가량의 폐기물만 재활용되었습니다. 의정부시 의회 회의록을 살펴보면 지자체는 이렇게 낮은 선별률의 원인을 플라스틱의 손상, 남은 잔여물로 보고 이러한 원인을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은 시민들이 플라스틱을 분리배출할 때 올바른 방법으로 분리배출하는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이렇게 플라스틱의 여러 문제점이 드러나고 있는 와중에 의정부시 지자체에서는 자원순환과가 플라스틱 재활용 관련 교육 및 홍보 등을 통해 시민들에게 올바른 분리배출 방법을 알리려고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담당자분과 인터뷰를 통해 지자체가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의정부시 자원순환과 과장입니다. 자원순환과는 플라스틱 재활용률을 높이기 위해 리플렛, 현수막과 같은 수단을 통해 올바른 플라스틱 분리 배출 방법을 알리고 있습니다. 또한 의정부시 인터넷 방송은 올바른 플라스틱 분리 배출 방법을 담은 UCC를 제작해 유튜브, 페이스북, 지자체 방송국에 올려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재활용 교육을 통해 올바른 플라스틱 분리 배출 방법을 알리고 있는데요. 의정부시 자원회수시설에 재활용 교육시설을 설치해 교육을 진행하고 있고 관내 유치원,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재활용 체험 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담당자님 인터뷰 감사합니다. 지자체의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지자체에 대한 정책에 한계점이 드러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한계점에 대해 강부자 기자가 친절히 설명해 준다고 합니다.
네, 강부자 기자입니다. 먼저 가장 큰 문제점은 올바른 분리배출 방법에 대한 홍보가 직접 시민들에게 거의 노출되지 않아 효과가 미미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자체에서 자체 제작한 홍보 영상은 조회수가 약 1,700회에서 1,800회 정도로 정말 낮은 수준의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44만 명의 의정부시 시민 인구와 비교했을 때 턱없이 부족한 수치입니다. 또는 지자체 재활용 교육은 접근성이 낮아진다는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의정부시는 다른 대안 정책을 고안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언급한 대안 정책들은 홍보 교육이 주 목적이었다면 자원순환과는 시민들의 공모를 받아 일회용 플라스틱 컵 전용 수거대를 버스 정류장에 시범적으로 설치하는 정책을 추진했는데요. 이와 관련해 시의원을 인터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의원님.
네, 시은아입니다.
네, 일회용 플라스틱 컵 수거대 정책에 문제가 존재한다고요?
네, 사실 이 정책은 과거에 시행된 적 있는 정책입니다. 하지만 당시 이 정책에 있어 한계점은 시민의식이었습니다. 수거대에 일회용 플라스틱 쓰레기가 아닌 다른 일반 쓰레기를 버려 어려움을 겪었으며 담배꽁초를 버려 화재 사고가 발생하는 사건까지 벌어졌습니다. 이는 시민의식으로 인한 많은 어려움을 겪었다고 판단하여 자원순환과에서는 30개의 수거대를 설치할 예정이었으나 한 시의원이 이와 같은 전례를 근거로 한 개로 축소시키자고 정책을 축소를 제안했고 실제로 이 정책이 축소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시의원님 좋은 인터뷰 감사합니다. 이렇듯 정책을 진행함에 있어 시민의식이 장애 요소가 되기도 하는데요. 그렇다면 우리 지역 시민들의 플라스틱에 대한 생각은 어떨까요? 강부자 기자가 플라스틱 재활용에 대한 시민들의 인식을 설문조사해보았다고 합니다.
네, 저희가 진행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플라스틱을 계속 사용해야 할까라는 질문에 예 26%, 아니요 72%라는 결과를 통해서 시민들은 플라스틱 사용에 대해 부정적 인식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나는 플라스틱을 재활용하기 위해서 해야 할 행동을 정확하게 알고 있다라는 질문에는 네 81%, 아니요 19%라고 답한 반면 나는 플라스틱을 쓰고 버릴 때 플라스틱에 남은 잔여물을 잘 씻어내고 버리는 편이다. 에는 네 60%, 아니요 40%라고 답하였습니다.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20% 정도의 시민들은 플라스틱을 재활용하는 방법을 잘못 알고 있거나 이것을 알고 있더라도 이를 행동으로 옮길 동기를 느끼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네, 좋은 자료 감사합니다. 의정부시가 하루빨리 정책의 한계점을 보완한 다른 정책을 고안해 환경자원센터의 낮은 재활용품 선별률을 상승시켜 선별 잔재물로 인한 쓸데없는 재정 낭비를 방지하고 플라스틱을 줄여 플라스틱 오염 문제 해결에 기여하길 바라며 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플레이뉴스 남윤아 아나운서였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한계점을 지닌 대안정책을 보완 및 대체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공공정책을 제안합니다. 첫째, 기계를 통한 플라스틱 보증금 제도. 플라스틱 재활용률 상승을 막는 가장 큰 장애 요인은 용기 손상이나 용기에 남아있는 잔여물입니다. 찌그러진 페트병, 들러붙은 스티커, 용기에 남아있는 음식물 찌꺼기 등이 그것입니다. 이러한 장애 요소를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소비자들이 분리수거 단계에서부터 올바른 방식으로 분리배출하는 것입니다. 이를 유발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소비자들에게 올바른 방식으로 분리배출하도록 동기를 유발시키는 것인데, 독일에서 진행하고 있는 정책인 판트는 이러한 동기를 유발시키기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판트는 재사용이 가능한 용기를 사용하는 주류나 청량음료류의 판매가에 용기값을 포함시켜 판매한 후 소비자가 소매점에 배치된 이런 판트라는 기계에 그런 용기를 반환을 하면 용기값을 환급해주는 제도인데요. 이를 국내에도 도입한다면 획기적인 플라스틱 재활용률 상승을 기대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내에도 비슷한 기계인 네프론이 존재해서 일부 지자체에서 시범적으로 자체 운영하고 있습니다만 보증금의 부재라든지 인프라의 양적 부재 등으로 인해 한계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둘째, 생산자의 책임을 요구하는 제도의 지속적 증대. 생산자 책임 재활용 제도는 제품의 생산자나 포장재를 이용하는 제품의 생산자에게 일정량의 재활용 의무를 부여하고 이를 이행하지 않을 경우 재활용에 소요되는 비용을 상회하는 금액에 부과금을 부과하는 제도입니다. 이처럼 소비자뿐만 아니라 생산자들 또한 플라스틱 재활용률 상승에 기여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제도의 지속적 증대가 요구됩니다. 예컨대 플라스틱 용기를 사용하는 제품을 생산할 때 플라스틱 용기와 그 상호를 나타내는 그런 비닐 포장지가 원활하게 분리될 수 있도록 생산하는 것을 의무화하는 것도 그 하나의 예일 것입니다. 셋째, 중고등학생 대상 환경교육 조례 제정. 플라스틱 재활용률 상승에 가장 필요한 것은 시민들의 올바른 분리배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자체 주도하의 재활용 교육은 중고등학생 이상 연령 대상으로 접근성이 매우 떨어집니다. 저희는 이를 개선하기 위해서 재활용 교육 조례 제정을 제안합니다. 이를 통해 교육기관의 학생들의 재활용에 대한 인식 개선에 그런 책임이 부여돼서 교육기관이 이러한 데 있어서 인식 개선에 이바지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저희가 한 활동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언니, 우리가 처음 한 활동이 모의 투자였나?
아니, 우리가 처음 한 활동은 8월 달에 재활용 교육 예산 편성을 위해서 의정부시가 주최하는 교육청에서 주민참여 예산 간담회를 참석했고, 그 다음에 창업가 캠프에서 참석해서 플라스틱 대체품 회사를 만들어 크라우드 펀딩 형식의 모의 투자를 진행했었지.
근데 모의 투자의 결과는 어떻게 됐었더라?
약 100명 그리고 7,200만 원의 투자금이 모였고, 이를 통해 플라스틱의 문제 해결이 시민들의 의지를 상당 수준 엿볼 수 있었어.
우리는 의정부시 중앙로에서 진행할 캠페인을 위한 사전조사? 근데 우리가 플라스틱에 관한 내용을 하나하나 다 찾아봐야 됐잖아. 그래서 나는 솔직히 되게 어려웠고 힘들었어.
그래서 우리가 앱을 만들었지.
맞아, 맞아. 플라스틱의 종류에 따른 유해성과 올바른 플라스틱 분리배출 방법을 소개하기 위해 안드로이드 애플리케이션 개발 활동을 했었잖아. 그러면 언니가 캠페인 활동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설명해 줄래?
우리가 8월 달에 계획했던 플라스틱에 대한 시민들의 인식 조사를 설문을 통해 진행하고 플라스틱 종류와 유해성을 알리기, 길거리에 버려진 플라스틱을 가득 쓰레기 수거하기 캠페인을 활동을 진행한 결과 50리터 용량의 쓰레기 봉투 3봉지에 달하는 쓰레기가 수거됐었지. 이 중 압도적인 비율을 차지한 건 일회용 플라스틱 컵이었어. 이는 시민들이 플라스틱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음에도 적극적인 모습은 보이지 않음을 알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 그래서 우리가 올바른 분리 배출 방법을 시민들에게 알려주기로 했었지?
사회참여 대회장에 오신 여러분께 세 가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페트병과 같은 플라스틱 용기를 분리배출할 때는 재질이 다른 뚜껑과 포장지를 제거한 후 내용물을 헹궈서 버려야 하고요. 두 번째로 폐스티로폼은 스티커, 그다음 컵라면 용기 같은 건 내용물을 헹궈서 분리배출해야 합니다. 만약이라도 이물질이 제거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일반 쓰레기로 분리배출해야 합니다. 만약에 더 궁금하시다면 저희가 직접 만든 앱을 꼭 깔아주세요.
아, 우리 한 활동 여기서 끝인가?
아니지. 아직 우리가 한 활동들이 더 남았어. 우리는 의정부시 시의회 회의록을 살펴보았었잖아. 이를 토대로 정선희 시의원을 만나 낮은 플라스틱 재활용률, 자원 회수시설의 현대화, 분리배출 방법 홍보와 같은 사안에 관한 인터뷰를 진행하고 공공정책을 제안했었지 아마?
엥? 공공정책을 제안했었다고 우리가?
왜 그래 언니? 판츠와 네프론을 설명하면서 기계식 플라스틱 보증금 제도와 환경교육 조례화를 제안했었잖아.
아, 알고 있었어 사실. 그리고 나서 우리는 교내에서 재학생들을 대상으로 추가적인 설문조사와 함께 실제 캔이나 페트병과 같은 분리수거가 필요한 쓰레기들을 넣는 재활용 농구를 통해 올바르게 분리배출하는 즐거움을 알릴 수 있었어. 활동을 통해 게임에서 높은 점수를 획득한 학생들에게는 텀블러 또한 지급하였어.
아, 근데 굳이 텀블러를 따로 지급한 이유는 뭐야?
텀블러를 제공한 이유는 학생들이 일회용 플라스틱 컵 사용을 조금이라도 줄이고자 하는 취지였어.
와, 우리 이렇게 얘기해보니까 진짜로 많은 활동들을 했다.
아직 아직! 우리 아직 하나 더 남았잖아. 저희는 지역의 많은 비프랜차이즈 카페들을 방문하였습니다. 그리고 텀블러나 머그컵을 사용하여 테이크아웃을 해가는 손님들께 프랜차이즈 카페와 같은 수준의 200, 300원 가량의 할인을 진행할 의사가 있는지 문의하였는데요. 하지만 저희가 방문한 카페 중에서는 진행 의사가 있는 곳은 단 한 곳도 없었으며 이유를 물었을 때 업주들은 대체로 생각을 해본 적이 없다, 그럴 만한 여유가 없다와 같은 답변을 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알 수 있듯이 다회용컵 활성화에 대한 정책에 대한 인식이 거의 존재하지 않았으며 이를 위한 할인을 모르는 업주도 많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또한 의정부시 신문에 저희의 이야기를 기고하여 실려 저희의 취지를 알리고자 노력했으며 이렇게 다양한 활동을 진행하면서 문제점에 대한 대안책을 제시하고 이미 공론화된 플라스틱 오염 문제에 대해 시민들에게 좀 더 자세한 정보를 전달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를 통해 원했던 것은 플라스틱 오염 문제는 누군가가 해결해야 할 문제가 아닌 우리 모두가 해결해야 할 문제임을 가르쳐주고 시민들의 참여 의식을 이끌어내는 것임을 다시 한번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플라스틱 내일을 위해 이제 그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발표 잘 들었습니다. 바로 이어서 질의응답 시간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저희 심사위원 선생님들 네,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답변하실 수 있으신 분이 그냥 짧게 답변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내용을 봤더니 어쨌든 플라스틱을 재활용하거나 또는 분리배출을 좀 이게 잘 안 되면 재활용 자체가 어려우니까 거기에 포커스가 좀 맞춰진 것 같은데요. 정말 환경을 생각한다라면 이 활동을 통해서 일회용을 안 쓰는 걸 안 쓰기 위한 대체할 수 있는 어떤 것들이 더 개발돼야 될 거라고 생각되시는지 아니면 정말 플라스틱을 잘 분리배출하는데 우리가 정책을 맞춰야 하는 건지 간단하게 답변을 <laughs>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플라스틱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그 단가라든지 단가에 비해서 효율성이 굉장히 높다 보니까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 저희가 규제하는 건 사실 좀 비현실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laughs> 저희가 대신에 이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대체품을 개발해서 바이오 플라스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개발해서 해결하는 것이 근본적인 해결책이라고 생각합니다.
효율성 때문에 사실은 이제 환경 문제나 이런 거잖아요. 그런 싼 어쨌든 효율성 때문에 지구가 파괴되는 것을 그러면 이거를 계속 가도 되는 건지 저는 이제 그런 근본적인 건 사실은 지구 환경을 좀 지키고자 하는 건데 그렇다면 이게 효율성 때문에 이런 것들을 그냥 우리가 묵과하면서 가도록 하는 거가 그러니까 인식 개선이나 이런 걸 얘기하셨거든요. 그러면 어떤 인식 개선을 더 추진해야 되는 건지 그러면.
저는 말씀하신 대로 플라스틱 사용 자체에 대한 것도 좀 개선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플라스틱이 뭐 단순히 일회용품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뭐 케이스라든지 배관이라든지 이런 거에도 쓰이거든요. 전체적으로 그냥 자원에 대한 좀 효율성이 높아지다 보니까 낭비가 많이 심해지고 있는데 이런 거에 대한 교육도 말씀하신 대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동시에 플라스틱 저희가 경제적인 부분도 생각을 아예 안 할 수는 없으니까 그런 부분도 고려를 하면서 대체품을 개발하는 쪽으로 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방향이 아닐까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양설 위원님.
네, 대안으로 제시한 것 중에 우리나라 네프론 이야기하셨는데요. 네프론이 잘 되지 않는 이유가 그 보증금이 너무 작기 때문이다 이렇게 분석하셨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사람들이 더 네프론 같은 기계를 선호하고 잘 쓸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보증금을 늘릴 수 있을까요?
제가 답변해도 될까요? 아, 안 돼요.
네, 먼저 네프론이 잘 안 된 이유가 보증금이 적다는 이유가 제일 컸는데요. 말 그대로 보증금을 조금 더 늘리거나 아니면 보증금 대신 다른 보상을 늘리는 게 좋은 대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보증금은 누가 내야 할까요?
제가 간단히만 말씀을 드리면 저희는 보증금 제도가 아니라 그냥 보상해주는 포인트 제도이고요. 보증금은 말 그대로 그 용기의 값을 아예 추가시켜서 판매를 하는 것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국가적으로 있는 정책을 추진을 시켜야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는 국가적 차원에서의 정책 추진을 이상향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그 보니까 앱을 만드셨어요. 그런데 지금 등록 신청 중이라고 하는데 여기 이 앱을 통해서 이제 그 어떤 그 효과가 있으면 좋겠는지 써놓기는 하셨는데 조금 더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강.
아, 지금 앱을 이제 등록 신청 중에 있는 게 아니라 실제로 앱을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등록을 한 상태입니다. 저희가 우선 앱을 개발한 목적은 올바른 플라스틱 분리 배출을 좀 더 사람들이 편리하게 알았으면 좋겠기 위함이었고, 또 저희가 플라스틱을 검색하다 보면 되게 많은 정보들이 나와서 그걸 알기 쉽게 조금 더 정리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앱을 만들게 된 것입니다. 그 앱을 만듦으로써 사람들이 조금 더 플라스틱에 관해서 쉽게 생각하고 편리하게 분리 배출을 할 수 있음을 저희는 추구했습니다.
네, 혹시 네 궁금하신 게 있으신 청소년들 계실까요? 네, 시간이 30초 남았는데 미처 발표 때 말하지 못했던 부분 네 있으시면 네 아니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 네.
간단하게 말하면 독일에서도 2003년에 이를 시행하면서 그때 당시에 60, 70% 정도의 재활용률을 보였는데 되게 많은 고충을 겪으면서 보완점을 계속 이어나가면서 끝까지 밀어붙여서 현재는 95%를 넘는 재활용률을 보이고 있거든요. 저희도 이런 정책을 끝까지 어느 정도 뚝심 있게 밀어붙이면 반드시 좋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간까지 잘 쓰셨습니다. 네, 저도 가끔 배달 음식 시켜 먹을 때 대충 그냥 물에 헹궈서 그냥 갖다 낸 적이 있는데 발표 들으면서 많이 좀 뜨끔하기도 했고요. 앞으로 잘 씻어서 네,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달곡고등학교 스파이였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